안녕하십니까, 청도달콤한농장입니다. 오늘은 고추 세 번째 약을 방제하는 날인데요. 지금 장마 기간이고 오늘도 한 50mm에서 100mm 정도 비가 온다고 하거든요. 요때 지금 고추 탄저병 예방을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원래 비가 많이 오고 고온 다습하면은 탄저병이 많이 걸리거든요. 그리고 또 태풍도 올라온다고 해가지고 걱정이 많이 됩니다. 그리고 지금 비가 한 방울씩 떨어지고 있는데도 지금 약을 방제해야 될 것 같아 가지고 오늘은 치파랠리로 동력살분무기로 제가 오늘은 고추 약을 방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이프가 다이소 있지 않습니까? 거기에서 지금 미세 전자저울을 구매해 왔거든요. 이거는 1kg 정도 무게를 잴 수가 있고 가격은 5,000원에 집사람이 구매해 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종이컵을 올려놓고 이렇게 가루약을 이제 일정 부분 한 마리면 한 말량을 태워서 이제 넣을 생각입니다. 그리고 일반 물약은 요런 걸 가지고 할 건데, 이거는 농약사에 가시면은 뭐 무료로 달라고 하면 주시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걸로 재어서 약을 방제해 볼까 합니다. 오늘 이렇게 동력살분무기로 이제 해봤는데요. 빨리 고추줄을 묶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고추가 막 부러지네요. 비가 적당히 왔으면 좋겠는데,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